지난 이야기. 어찌저찌 리옹에 입성한 안크. 리옹에 오자마자 깽판을 부리기 시작했고 리그 첫 경기에서 강팀 마르세유와 무승부를 거두는데.
구체제는 물론 아는 법이야. 뎀벨레. 그렇지. 골 기대치가 우리 거의 두 배가 넘네. 나중에 소주 한잔 하면서 풉시다. 누구 데리고 오지 근데? 괜찮은 수석코치 아시는 분? 57세. 오, 괜찮네요. 전술. 아니, 전술이 별로네. 기강 유지 뭐 나쁘지 않는데. 아, 맨유에서 좀 활약하셨네요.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하고 뭐 잉글랜드 사람이잖아요. 이거 영어 서로 되니까 맨유에서도 나름 네임드 코치로 있었고 뭐 이 정도면 되지 않나. 이분으로 하죠. 수석 코치 5년 계약. 근데 인터뷰만 잘하면 돼요. 전 수석 코치가.
그냥 1년만 계약해. 어차피 이번 시즌에 잘리면서 바티 햄버거 콜라마냥 세트로 쳐내줄 텐데 괜히 장기 계약으로 소득의 안정성을 느끼게 하지 말란 말이야.
아, 왜? 아, 싫어요. 아니 왜? 장기적으로 갈 겁니다 저. 오바메양 팔린다. 야, 너 나한테 오라 그랬지 이 자식아? 아, 오바메양이 나하고 할 생각이 없어? 야, 일로 와 이 자식아. 10억이면 괜찮네. 와, 일로. <laughs> 결국에 뉴캐슬에서 못 만났지만 여기서 만나는군요. 주급이 좀 과하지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주급을 여기까지 솔직히 여기까지 내려야지. 오케이.
Nope.
25골. 그리고 주급은 좀 내려. 부셔버리기 전에요. 오케이. 좋아, 확정. 어? 암파두? 백업 하나 필요한데? 어? 야, 이거는 거전데? 가볍게 열정 하나 불어 넣어줄까? 자, 내주고요. 톨리소. 좋아요. 됐죠? 아이씨. 누사. 그렇죠? 아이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이 소녀슛 뭐야. 야, 안 돼! 오바메양 들어오면 오바메양 위주로 좀 짜봐야죠. 근데 무사뎀벨레 위주로 짜야 될 거예요. 오, 좋아! 무사뎀벨레! 무사뎀벨레! 아이고, 야, 누사! 이야, 누사 nice. Up, up. 그렇죠. 와!
따봉.
제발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아, 얘네 잘한다. 랑스 잘하네. 와, 골대. 와, 무슨 킥력이야.
라카제트라도 넣어보자. 됐다! 뎀벨레! 뎀벨레! 아우, 야, 오늘 안 되겠다, 뎀벨레. 아, 공격 잘하는데. PK? 오, PK인가요? PK, 오케이. 좋아, PK. 그렇지. 한 골만 만들어보자. 무승부라도 가자. 그렇지, 나이스 컷. 그렇지! 나이스! 아, 옵사이드야?
정답입니다.
아! 자, 이 경기 꼭 승리해봅시다. 이 경기 실패하면은 다음 <laughs> 이겨야 돼. <laughs> 이 경기 무조건 이겨야 되네. 자, 다음 경기가 큰일이네요. 자, 가자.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잘라야 돼. 타글리아피코가 너무 못해요, 지금. 오케이, 좋아요. 저걸 어떻게 이기냐, 와, 씨. 말도 안 되는 스쿼드야. 가자. 자, 들어가자. 아, 빨리 리옹을 벗어나야 되는데. 아, 뭐야, 왜. 선수 depth가 안 두꺼워서 그런 건데 뭐 어쩌겠어요. 오케이. 저는 레알로 갈 겁니다. 뉴캐슬 1등인데요. 그만큼 제가 팀을 잘 만들고 나온 겁니다. 근데 저 뉴캐슬에서 경질당하지 않았습니다. 제 발로 걸어 나왔지. 그렇게 치면 첼시 몇 등이야? 봐봐. 나를 잘랐던 첼시 이 지경이에요 지금. 어? 설마 역시 맨유가 지금 또 그러면 <laughs> 잠깐 어디 볼까? 잠깐만요. 어디 보자. <laughs> 온다. 큰 거 온다. 잠깐만. 나도 왜 불안해? 잠깐. <laughs> 아와르. 오케이. 좋아. 아, 맞아. 나 소셜 피드 잠깐 볼까요? 저에 대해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뭐 나에 대한 얘기 없어? 없네. 수신함의 월간 성과. 아, 그래요?
아주 좋소.
아이고, 그 의장님, 그 감독 하나 잘 뽑아놓으니까 아주 팀이 팍팍 살죠. <laughs> 아, 운영진도 나쁘지 않. 어? 아니 내가 더 이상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아, 정말 의장님 그거 말씀이 심하시네. 아유, 뭐 알겠습니다. 아, 뭐 열심히 해볼게요. 그나저나 텐하흐 언제 잘려? 버텨라 텐하흐래. <laughs> 오케이. 아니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나저나 어떻게 됐어요? 아직 불안정함. 레스터전을 앞둔 부담감이 늘다. 레스터, 레스터, 레스터. 이거 지면 잘리나 보다.
잠시 후.
아, 이겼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에이. 아, 이거 분위기 반전했네. 아. 다음 경기가 중요하지, 맨유는. 여기까지 치른 거죠. 오! 야, 리버풀이야, 리버풀. 10연승을 하고 있는 리버풀. 리버풀 홈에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질 거야. 여기서 잘려서 내가 요 경기부터 맡으면은 <laughs> 요때까지는 내가 잘하면 이길 수 있어. 완벽하게 반등했습니다. 아, 좋아요. 일단 맨유 경기를 보러 가야 되는데 10월 13일? 그럼 좀 시간이 있네 아직. 난 볼 수 있겠네 10월 13일 경기. 아니 나 쉬는 날이니까 가서 볼 수 있는 거잖아, 그죠? 니네 훈련 좀 하고 있어. 나 구경 좀 갔다 올게. <laughs> 훈련들 하고 있어. 아, 어디 한번 봅시다. 루크쇼 들어가 줍니다. 쇼는 괜찮네. 안 돼. 오, 네네. 살라, 살라. 반대전환 봐라. 자, 기회죠. 로버트슨. 아, 골포스트를 맞네요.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아, 오, 네. 맨유 곧잘 치는데? 남의 경기를 뭐. 살라. 살라, 좋아요. 살라. 와, 잘 버틴다. 와, 비등비등하잖아. 잘하네. 아, 남의 경기죠, 현재까진. 그냥 전 리옹 감독으로 네베스를 내렸어. 와, 라이스, 네베스, 핸더슨. 첼시 자리 위험해지면 첼시 자리는 한 번 더 노려봐야겠다. 야, 이래 끝나? 설마. 와, 끝난다. 와, 비겼어. 야, 이런 골치 아파지는데? 아, 이걸 또 비겼단 말이지. 분위기를 반등했으니까 이때쯤 관심을 표명. <laughs>
한평생이 지난 후.
테나오 경질! 아, 제발 나 뽑아줬으면 좋겠다. 아, 제발. 도전! 이거 회장님 아시면 가만 안 있는 거 아니야?
죄송.
좆까.
아, 안 돼! 안 돼! 아. 우리도 당신이 여기서도 그럴지도 모른다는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 할 말이 있습니까? 이거 매기는 거야? 아, 예산 안 준다고요? <laughs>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야, 내가 너무 나간다 그랬나? 그래도 저는 리옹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수많은 오퍼가 있었지만 저는 리옹을 지켰습니다.
뭐야 이건?
빌라 경질! 빌라가 경질됐어. 디나모 첼시 해볼만한데? 몇몇 경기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해볼만한데? 가능! 그래도 저는 리옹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래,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자. 나이스 컷! 그렇지! 아우! 자, 옆으로 내주고요. 좋아요. 뎀벨레! 뎀벨! 아유. 좋습니다. 야, 이거 빌라 축구 벌써 기대되지 않습니까? 아, 우와, 어? 좋습니다. 그렇지요! 우후! 왜, why? 오케이. 자, 구스토. 자, 좋습니다. 뎀벨레! 뎀벨레! 와, 이걸. 좋습니다. 그대로, 아유. 그러니까 중요한 경기는 제가 못 살 것 같고. 아, 고별전 승리. 그래, 훌륭했다잉. 그래, 수고들 많았어. 면접 왔다. 아직까지는 아스톤 빌라에서 안 부르고 있어요. 오! <laughs> 다행이다. 수석 코치님하고 이렇게 좀 데려갈 수 있으면. 오케이. 아유, 오케이. 아유, 우리 애들 다 받아주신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3년 합시다. 3년 하시고 주급을 제가 깎을게요. 경기력으로 증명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오케이.
좋아. 아스톤 빌라 제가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커리어 통산. <laughs> 야, 패배가 훨씬 많아. 승하고 무를 합쳐도 <laughs> 패배가 더 많네. 아니, 암튼.